사도신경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된 그리스도를 비밀을 깨닫고 우리 안에 먼저 그리스도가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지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다가 현장에 나를 통하여 가문에 지역에 참된 영적인 해방이 일어날 수 있도록 거기에 하나님 깃발을 들고 설 수 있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말씀 잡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시간에도 우리 현장에 참된 영적인 해방의 역사가 나를 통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오래 주셨던 아침을 깨우며 하나님 일천 다락방의 응답을 현장 속에서 누리게 하시고 가문의 하나님 영적인 해방이 일어나며 지역의 영적인 해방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말로 지역에 하나님 내가 살고 있는 그 집을 통하여 하나님 참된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고 흑암이 무너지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사 모든 흑암의 저주가 결박되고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오늘도 성령이 사로잡히는 우리 절대 제자 절대 하나님이여 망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이 시간에 임하게 하여 주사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고 흑암의 권세가 결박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이 아침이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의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함께 하시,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의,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어, 하나님의 자녀가 염려 대신에 생각 대신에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시대적인 사명이 나옵니다. 어, 나이가 드신 분들도 기도가 시작되면 아, 내가 이 지역에서 영적 파수꾼으로 그리고 가문에 정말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그 사명을 주셨구나. 젊은이들은 앞으로 네피림 시대가 전 세계에 덮는데 그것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공부하게 하시고 기능을 준비하게 하시는 미래 선교사로 준비하는 거구나. 이게 내 마음에 말씀을 통하여 강단을 통하여 어, 확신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지만 출발할 때 어, 어떤 계기든지 기도를 하고 시작한 사람은 출발할 때요, 제자로서 준비, 어, 준비되어서 출발합니다. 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바울이요 삼 일을 금식하면서 유다의 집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다메섹의 전도자 어, 아나니아를 통하여 먼저 말씀을 주신 것을 바울에게 이야기하죠. 너는 이방을 살리고 어, 많은 왕들을 살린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 말씀을 바울이 직접 계시를 받은 게 아니고 전도자를 통하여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바울이 현장에 갈 때마다 뭐라죠? 하나님이 나를 이방을 택한, 살릴 택한 그릇으로 불렀다. 그죠? 그것을 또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도 그랬지만 이십삼 장에도 그랬고요. 그죠?
너는 내가 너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고 로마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시대적인 사명을 다메섹에서 구원받는 순간에 유다의 집에서 아나니아를 통하여 언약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부른 이유가 있거든요. 이 시대에, 이 교회에, 그 지역에, 여러분 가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절대 망대로 세워져야 됩니다. 아멘. 시대인 사명. 왜 하나님이 나를 불렀을까? 나의 전도와 선교는 뭘까? 어, 저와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잡고 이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날까지 하나님은 너와 함께하며 그 언약을 성취될 때까지 어, 계속 그 언약을 성취하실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부르신 이유는 뭐냐? 이 세계, 나의 세계복음화, 나의 전도 선교를 위하여 흑암에 빠져있는 사람, 그 현장에 건져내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요셉의 가는 곳마다 하나님 축복을 몰고 왔습니다. 이유가 뭐죠? 한 가지입니다. 형들도 구원받았겠죠. 그죠? 그러나 요셉은 구원받은 정도가 아니고요. 이미 십칠 세 어, 소년 때 엄마가 없는 외로움과 많은 가정 문제가 문제가 안 될 만큼요, 자기의 정체성이 확실했습니다. 그게 뭐지요? 해와 달과 별이 절할 만큼 세계복음의 언약이 자기의 이름이 되었어요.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이름 바꿔라 했습니까? 아브라함의 정체성을 심은 겁니다. 네가 살아갈 이유를 심은 거예요. 그게 뭐지요? 열국을 살릴 세계복음화의 주역이라는 겁니다. 그 언약을 하나님은 성취하기 때문에 아브라함, 네 정체성 헷갈리지 말고 너는 뭐냐? 새끼 밥 먹는 그 사람이 아니고 너는 세계복음화해야 되고 민족복음화해야 되고 가문복음화해야 되고 지역복음화해야 될 전도자다. 이걸 이름 부를 때마다 네가 각인하라는 겁니다. 왜? 보통 아브라함 주위의 사람, 우리 주위의 사람은 의식주밖에 모르거든요. 그지요? 보통 사람은 우상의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왜? 그 문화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 현장, 가문과 현장을 살리는 뭐요? 세계복음화의 주역입니다. 그게 뭐 지금부터 이름 바꿔야 됩니까? 사람 헷갈리고 이름 자주 바꾸는 사람이 있다. <laughs> 그게 아니고 내가 날마다 내 정체성을 확인해야 됩니다. 나는 누굽니까? 이 지역에 사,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팔 장에 고린도라는 지역에요, 하나님이 브리스가를 보냈습니다. 바울과의 만남을 통하여 뭐합니까? 정말로 로마를 살려야 되고 고린도를 살려야 되고 정말 후대를 살려야 되는 중요한 언약을 발견했고요. 그때부터 브리스가의 집이 뭐요? 고린도를 살리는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 아멘?
나중에 두란노에서는요, 전 소아시아, 지금 터키죠. 터키를 살릴 수 있는 제자가 훈련에 거기에 바울과 함께 팀으로 응답받았어요. 나중에는요, 로마를 살리는 거기에 응답을 받았어요. 저와 여러분이 시대인 사명이 있습니다. 그 언약 찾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지요? 복음 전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못 들어서 영적인 노예 상태로 빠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없어서 사단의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모세를 부르자마자, 그죠? 요셉을 부르자마자 뭐 각인시킨 겁니까? 가나안 땅에 메시아를 보내겠다. 그 메시아가 무슨 일을 합니까? 흑암에 빠진 사람의 모든 저주를 해결할 것이다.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피의 방법으로 사단의 손에서 건져내는 일을 하셨어요. 이 언약이 각인되어지면, 희생제사가 각인되면 구원받습니다. 애굽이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세상입니다. 바로가 누굽니까? 거기에 왕노릇하고 있는 사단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거기서 태어납니다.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희생제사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피의 방법으로 사망에 빠져 있고 사단에 빠져 있는 그 죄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핏값으로 건져냈다는 겁니다. 그걸 전하라고 저와 여러분 모세처럼 오늘 애굽 땅에 요셉처럼 성공을 시켜서 전 세계 살팔 때마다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부르신 겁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면요, 이 사람 속에 믿어지면 영적 해방을 받습니다. 눈에 안 보이지만 사단이 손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일 먼저 떠난 존재가 흑암이요 사단이요 천사 삼분의 일을 떠났습니다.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 영이 죽어버린 겁니다. 하나님 영이 떠나버린 거예요. 그 문제가 아담의 후손에게 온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속에서 태어난 겁니다. 아멘? 아멘 아니지. <laughs> 제가 수요예배를 들어보니까 정말 못 듣겠더라. 아멘 너무 많이 해갖고. 흑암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복음이 증거되어야 됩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입니다. 그죠? 왜 오셨습니까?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인간이 형벌의 값을 치르도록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거기서 건져내기 위해서 그 형벌의 값, 사망의 문제를 하나님이 직접 해결했습니다. 그 이름이 예수님입니다. 맞지요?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영세전부터 계셨던 아들 하나님, 하나님 아들이 오신 겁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맞지요?
그래서 그 복음이 증거되어지면 사단이 발악을 하는 겁니다. 그게 믿어지면 이 사람이 흑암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고 성령이 들어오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복음 못 듣도록 사단은 발악하는 거예요. 나라가 흑암에 빠져 있죠. 북한 같은 경우, 모슬렘 같은 경우, 나라 전체가 그지요. 김일성이가 신입니다. 왜 그렇죠? 흑암이 들어온 거예요. 그죠? 하나님 자녀가 영적 싸움이 실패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뭐가 들어옵니까? 우상을 섬기는 게 그 북한의 평양과 전 북한 전역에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흑암이요, 힘을 가지고요, 흑암을, 북한의 나라를 장악해요. 지금도 북한의 영적 해방이 일어나도록 복음 편지가 돌고 있다는 겁니까? 그죠? 그 복음 편지를 가지고 북한의 영적 해방을 두고 기도하는, 하나님 나라를 임하는 기도하는 전도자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같으면 북한에 다시는 들어가고 싶지 않을 건데 중국 땅에서 복음 편지 갖고 복음 듣고요, 몰래 다시 밀국 한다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 들어가겠습니까? <laughs> 나라가 흑암에 빠져 있고요. 그죠? 각 개인이 의식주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나 중심, 세상, 내 이름을 위하여 거기에 빠져 있다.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뭐지요? 과거를 해방시키는 복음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가 유일성으로 자리 잡아야 되고요, 최고 지식으로 자리 잡아야 됩니다. 아멘. 이 그리스도 말고는 흑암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과거의 모든 문제가 내 사명으로, 답으로 느껴져야 됩니다. <clears throat> 주일 이 부에도 말씀하셨지만요, 영적으로 문제 온 사람 어디에 빠져 있죠? 생각과 마음이 과거에 빠져 있습니다. 그게 상처로 남아있는데 그게 사명으로 보여야 되고, 그지요? 그게 내가 복음받은 정말 중요한 계기가 되어서 내가 앞으로 가야 될 미래가 보여야 됩니다. 맞습니까? 정말로 내가 복음이 내 안에 마음에 은혜로 자리 잡아야 돼요. 그래서 모든 문제를 판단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보여야 됩니다. 사상을 뛰어넘고 이때까지 공부했던 지식을 뛰어넘을 만큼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안에 자리 잡아야 돼요. 목사님이 이야기했잖아요. 이념과 사상과 내 생각이 복음에 앞선다면 그거는 우상입니다. 내가 섬기고 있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으면 답니다. 아멘. 앞으로 예수 믿으면 한몫 잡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형벌 자리, 형벌 받을 자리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만난 게 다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걸 누리고 있으면 내 현장에 이 복음을 위하여 루디아의 집에 응답을 받고, 그죠? 고린도에 그 응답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나에게 온 이게 뭡니까? 오늘이 응답이에요. 그걸 준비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가 교회에 오보니까 와, 정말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준비한 게 응답이 보이네. 아멘? 안 그러면 식당도 마음에 안 들고 뭐 이 집사님도 마음에 안 들고, 그거 보면 이제 임마누엘교회 응답이라. 아멘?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 응답이 성령께 이끌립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사는 집이 성경에 있는 브리스가의 집에 응답받길 바랍니다. 그 저도 요즘 이사 왔는데 자꾸 우리 집에 온다더라고. 그래서 목사님 언제 계십니까? 그러니까 예, 오후, 오후 되면 없다 했거든. 신방 대신방이 뭐 나는 그래 한 열 시쯤 되면 집 나갈 거다. 그 뒤에 오시래 해라. 내 시간 물어보더라. <laughs> 오면 뭐 같이 식사하고 그래 하겠죠. 어, 뭡니까? 우리 집에 온 사람이 본인의 집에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응답받는 룸바와 그 집에 있는 교회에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그거겠죠. 제가 신혼을 시작할 때 그거였거든요. 결혼한 이유가 뭐요? 우리 집이 전도자가 모이는 거점이 되고, 우리 집이 그죠? 불신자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집이 되고, 그것 때문에 결혼한 거 아닙니까? 모든 세상의 사람들은 뭐요? 알콩달콩 뭐 그것 때문에 결혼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언약 잡고 해야 안 됩니까? 아멘? 그 지역을 살리라고 하나님 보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경이 기록한 거예요. 그 응답 받으라고. 아멘? 그 응답 안 받으면 빈트가 잘못 나가는 거예요, 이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집에 제자가 모여야 되고요. 저와 여러분의 집에 불신자가 와서 복음 들을 수 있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조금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저 지역에 하나님 계획이 뭡니까? 내가 여기 사는 계획이 뭡니까? 임마누엘 교회 보낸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귀에 들리는 게 아니고 마음의 깨달음이 옵니다. 확실하게. 그 기도를 우리가 안 하거든요. 왜? 아휴, 조양 아파트에 햇빛도 잘 안 들어오고 우리 집 사람 옛날 그러더라고. 바퀴벌레도 나오고 <laughs> 아, 저 보니까 뭐 국제마만 좋아 보이는데 저 이사 가야 돼. 그때 하나님 은혜지. 내가 왜 그 기도했는지 몰라. 그때 정연수 권사님도 저 해동중학교에 운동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오래된 전인데 그죠? <laughs> 그런데 딱 하나님 내가 왜 저 가야 됩니까? 내 아무리 전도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자녀 전도자를 부른 거 아닙니까? 그래 전도자인데 그래 딱 보니까 국제마 보이거든. 해동중학교에서. 내 마음에 저기에 가면 다락방을 해야 되겠다. 다락방 있는가? 그래 누굴 만나보니까 국제마마에 그, 그 당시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하죠. 그래야 이사를 간대. 하나님이 문을 하나님이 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조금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립니다. 아멘? 아유, 그래갖고 그거 이사 가니까 뭐 우리 집 사람도 에어컨 조그마한 거에서 또 큰 것까지 또 바꿔주네. 에어컨 바꿔주지. 하나님 또 이것저것 다 채워주시더라고. 아이고, 세상 말로 원님 덕에 나팔 분다고. 그 기도밖에 안 했는데 내가 전도했습니까? 데리고 오는데. 안 그래요? 그게 장소만 제공하고, 그렇다고 내가 계속 집에 있습니까? 나도 전도하러 가야지. 나 그거 사고 가고. 그죠? 나머지 우리 집 오면 영접시키고 그것밖에 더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복음이 과거를 해방시킵니다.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요셉과 함께한 것처럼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합니다. 아멘. 이 복음을 저와 여러분 현장에 전달하는 제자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그 언약, 세계복음의 언약 성취하십니다. 그 언약을 가진 사람은 앞으로 오천 종족이 이삼칠이 오고 전 세계 제자가 오고 지역의 병든 자가 와서 그 지역 살리는 영적 파수꾼으로 삼고 후대가 미래선교 준비해 거기에 주역으로 쓰임받습니다. 이 언약이 없는 사람은 밀려나는 겁니다. 이 언약은 세계복음화까지 연결됩니다. 오늘 내가 내 지역에서 우리 집에 와 있는 제자에게 복음 한번 전했는데, 하나님 붙이신 사람에게 전도했는데, 하나님은 그 응답을 어디까지요? 브리스가의 응답을 로마까지 연결합니다. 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언약의 백성이요, 언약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 잡고 오늘도 여러분의 지역과 가문과 여러분 후대와 교회를 두고 기도하시는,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있는 지역의 영적인 노예에서 해방시키는 복음 전하는 자로 현장에 서게 하시고, 우리 후대에게 하나님 정말로 미래 선교사로서 지금 준비되어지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정말 이 복음이 우리 가문에 전달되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우리 한번 말씀 잡고 합심으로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적인 노예에 빠져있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것처럼 우리 지역의 흑암과 사단에 빠져있고 하나님 떠나서 의식주에 빠져있는 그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자로 하나님 우리의 집이 쓰임받고 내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임마누엘교회 시대 살린 전도자를 보내시고 기도를 시키시고 미래 살릴 선교사를 보내심을 믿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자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성삼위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시고 미래를 살리고 영적인 어둠에서 건져내는, 영적 노예에서 건져내는 참된 하나님의 희생제사의 비밀 그리스도를 전달할 수 있는 그 현장에 쓰이는 하나님 전도자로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정말로 가문이 흑암에 빠져있고 세상에 빠져있고 사단에 빠져있나이다.
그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 가문 선교사로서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간에는 정말로 나의 정체성이 바로 전도자요, 나의 정체성이 희생제사인 그리스도를 전달한 전달자인 것을 붙잡고 오늘도 우리 후대를 위하여, 오늘도 지역 복음화를 위하여, 교회 복음화를 위하여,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가 당겨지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성삼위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시는 그 축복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 군대가 동원된 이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